자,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면포 띄우는 장기네요. 병을 이쪽으로 당겨오나요? 뭐 일단 때리려면 때려라 이거네. 병을 붙여서 당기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, 장군 치고 궁 내리면 차가 반대로 끼울 것 같은데 포가 이탈하면서 차가 걸릴 수가 있네요. 일단 포 달라. 너무 무리수가 아닐까? 차가 마먹으면 저도 차로 포 먹을 수 있다. 그러면 이마 선수로 걸리면서 외통수까지 걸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상대가 차로 마먹으면 제가 포 먹었을 때 차가 사 먹으면 외통, 그 마가 걸리고 두 개가 다 걸립니다. 차가 포 먹고 사로 잡았을 때 장군수, 궁 올렸을 때 차가 차를 먹는다. 그럼 상대차가 말을 잡을 수가 있고요. 그럴 때 차가 가서 마달라 하면 마가 도망가면 사가 잡히고. 그래서 지금 때려도 됩니다. 때려도 되고 상이 떠서 차를 선수로 걸고 차가 말을 잡았을 때 그때 그냥 마로 사를 한 방 때리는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러면 분명 궁 띄울 거예요. 그래서 상 뜨는 거는 지금 안 될 것 같고 어쩔 수 없이 때려서 김을 정리하겠습니다. 말을 줄 수는 없잖아요. 근데 또 살을 주면은 또 외통수, 중앙 입궁 선수. 자, 이거는 사 띄우면은 긴상 뜨겠다는 거네요. 궁 내리면 상장 치겠다는 거고. 그럼 어떻게 해요? 천궁. 자, 이거는 안 잡으면 여기 상장에 제가 외통당할 수 있으니까 일단 잡아줘야 되고, 마가 면으로 나오겠다는 건데 잡으면 중앙 외통 선수. 요렇게 땡기면 어떻게 되나요? 마가 이런다구나? 자, 일단 장군.
이렇게 한번 빠지면 또 여기 가서 괴롭히나? 잠시만요. 지금 상 뜨면은 차가 내려올 거고, 장군의 외통수 보겠다. 차 내려가라. 네, 이거 차장의 외통이니까 뭐 차가 내려가야 되는데 이 중간 내려가야 돼요. 그럼 뭐 제가 이제 여기 때리고 들어가도 되고, 아니면 뭐 장군 치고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긴 한데, 이러면 상대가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일단 차가 내려가면 그냥 여기를 때릴 것 같아요. 안 잡을 순 없거든요. 잡고 나면 이제 또 이제 앞장이 나오니까 요거 내릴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상대가 수비가 안 될 겁니다. 나중에 여기 장군 치고 상 뒤로 빠져서 포다리 나서 포장쳐도 외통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수비가 안 됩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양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오, 특이하게 옆으로 제끼네요. 싸워주지 않겠습니다. 뭐 이것도 싸울 필요 없고요. 자, 포근한 자리. 양귀마의 천적. 포근한 자리. 양귀마 상대로 포가 여기만 가면 상대방이 힘을 못 쓴다는 전설의 포진. 양귀마 입장에서는 태어나면 안 되는 포진. 쌍포. 이쁘다.
아, 잠깐만, 실수했다. 차가 올라오고 <laughs> 포 들어가면 이거 죽네. 아, 여, 잘못 떴네요. 차가 올라와서 포 달라가면 곤란해지네. 오, 다행이네요. 포 달라고 안 하셨어. 다음 수 밀고 들어갈 수도 있죠. 진짜 여러분들 요 포근한 자리 저 들어가는 원리만 잘 파악하시면 양귀마 상대로 질 일이 없어요. 포달라. 잡으면 잡으면 포가 여길 씌우겠죠? 그래서 뭐 굳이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한 번 더 내려간다. 이상 쌈 싸먹겠다. 근데 지금 상 이고 빠지고 땡기고 하여튼 빠질 수는 있네요. 근데 뭐 빠지면 그냥 마로 잡아도 되니까 뭐 그렇게는 안 하겠죠. 마가 포 잡으면 차가 죽으니까 못 잡죠? 아, 이거 도망가야겠네. <laughs> 예, 도망가고 얘를 땡기고 포가 이탈했을 때 이쪽 포가 차를 씌우면 제가 피했을 때 포가 이 말을 잡을 수가 있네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마가 죽겠네. 저를 땡기고 포가 이탈했을 때 이쪽 포가 차를 씌운다. 그러면 이쪽 포한테 이 마가 죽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상이 여기 있는 상태에서 병을 땡기면 어차피 포가 도망을 갈 데가 없구나. 도망가면 산길, 여긴 막길. 그러네요. 오, 땡겼으면 죽었네. 이러면 상 잡고 포 살리고. 음, 뭔가 상대분 좀 아쉽네요. 그죠? 포가 됐던 마가 됐던 잡을 수 있었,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깝네. 마로 쳐달라고 했으면 차가 뒤로 이렇게 빠져서 도망갔을 것 같은데요. 아, 왜 또 여기가 또 선수야?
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이 마가 계속 들어오네요. <laughs> 얘는 왜 왔어? 상장? 상이 죽었죠? 마가 도망가면 상한테 포가 죽기 때문에. 마장수. 마장 쳐도 뭐 궁 내리면 되죠. 마가 상 지켜주고 있고. 포 돌려서 마 쫓아내겠습니다. 졸달라. 와우. 네, 수고하셨습니다.